허벅지가 짱짱하게 막, 막 걷기만 하지 마세요. 이만보걸어도 근육이 안 나온다. 나이 들수록 근육은 저축해야 합니다. 이 정도만 하시면 돼요. 처음부터 끝까지 올킬. 안녕하세요, 추언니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근육을 붙여드릴 거예요. 전신 골고루 평상시에 쓰지 않았던 근육까지 다 골라내서 아주 쏙쏙들이 운동을 시킬 거예요. 아주 간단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운동 시작하기 전에 항상 기본 자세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등을 눌러서 가슴 사선 윗방향 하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배꼽 주변으로 쫙 조이세요. 괄약근은 지하 일 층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일 층, 이 층, 삼 층 배꼽에서 딱 멈추어서 딱 매는 거야. 잡아 매는 거예요. 첫 번째 운동 들어가기 전에 살짝 그 스트레칭 아주 간단하게 할게요. 뒤로 깍지 껴시고요. 쭉 가슴을 확장시키면서 턱을 뒤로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를 아래로 쫙 잡아당겨 내리세요. 그리고 뒷목을 늘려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턱을 가슴에 가까이. 네, 뒷목을 쫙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네, 그대로 엉덩이 쫙 확장시키면서 배꼽 속 넣고요. 쭉 내려갑니다. 무릎은 펴고 항상 짧아지기 쉬운 뒷다리, 종아리, 허벅지 뒷근육 집중하시고요. 턱 들고 하나, 둘, 셋, 네, 그대로 쪼그려서 앉을게요. 양쪽 팔꿈치로 무릎을 쫙 벌리세요. 허리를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그대로 손바닥 천천히 무릎 펴고요. 일어날 땐 턱, 가슴, 후, 옆구리 한번 왼쪽 발 뒤로 크로스해서 무릎 쫙 펴주세요. 옆구리 늘리거나 둘, 셋, 넷, 반대 쭉 하나, 둘, 셋, 넷, 넷, 팔 한번 저, 저어줄게요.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기지개. 하나, 둘, 셋. 아이, 네, 수고하셨고요. 첫 번째 동작부터 들어갑니다. 등을 눌러서 가슴 사선 빵 배꼽 조이세요. 그 다음 발끝을 살짝 바깥쪽으로 하시고요. 무릎을 두 번째 발가락으로 맞추면서 엉덩이 확장시키면서 다리 가운데로 몸이 위치하게, 네, 이렇게 쭉 허리 꼭 곧게 펴고 바닥을 짚고 일어나는 스쿼트를 할 거예요. 무릎이 몰리거나 바깥으로 되면 안 되고요. 그대로 두 번째 발가락 맞춰서 네, 엉덩이 확장, 허리 펴고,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들어갈게요. 이십 초 시작. 하나, 후, 이렇게 쭉 가슴 쫙 세우고 일곱, 아홉, 열, 하나. 네, 그 다음 동작은요, 바른 자세에서 쫙 마치 나 알통자랑 하듯이, 네, 알통자랑 하듯이 쭉 하면서 등이 중요해요. 등 견갑골을 모으면서 등을 쫙 쥐어짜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아셨죠? 가슴 펴고, 네, 손이 귀 옆으로 옵니다. 하나. 동작 하나라도 바르게 이런 이 상태에서 구십 도로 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등 조임에 집중하시고 다리 림프절 순환까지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다리 전체를 들어 올리세요. 이십 초 시작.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가슴 펴시고요. 배에 힘 꽉 주고 허벅지 힘 주고 후, 등 쫙쫙 쥐어 짜면서 후. 일 번과 이 번을 합할 겁니다. 해볼까요? 시작. 두 번씩 하나, 허리 피면서 둘, 셋, 넷. 이렇게 둘, 둘, 셋, 넷. 네, 이렇게 플러스 되는 동작은요, 사십 초 갑니다. 준비하시고 이십 초 두 번 하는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천천히 하세요. 넷, 셋, 둘, 셋, 넷. 천천히. 넷, 둘, 엉덩이가 뒤로 가야 돼요. 넷, 엉덩이 뒤로, 턱 들고. 둘, 셋, 넷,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후, 후, 후. 네, 이렇게 한 다음에 브릿지 동작이 있어요. 브릿지 동작은 으, 으, 알통자랑을 수평에서 하면서 배꼽 속 넣고 엉덩이 선 살리고 그대로 이렇게 발 뒤로 접어서 이십 초 시작. 하나, 후. 등을 조이면서 흡, 후, 팔뚝에 힘주면서 흡. 네, 모든 동작 브릿지, 요 브릿지 들어갑니다. 후, 후. 어깨 올리지 말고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다음은 등과 엉덩이 힙 운동을 함께 하는 것인데요. 바른 자세로 등을 누르고 그 상태로요, 무릎을 굽혀서 엉덩이만 뒤로 쭉 확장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팔뚝을 음, 팔꿈치를 접으면서 팔뚝 운동, 등을 조이기, 이렇게 등, 팔, 엉덩이까지 해줄 거예요. 이십 초 배꼽 속 집어넣고 시작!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조심해 주세요. 운동되는 근육의 느낌에 집중해 줍니다. 네, 그 다음에 평상시에 안 쓰던 허벅지 안쪽 근육을 강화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허리를 쫙 펴고요. 음, 힙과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돌아옵니다. 네, 이렇게. 이때 중요한 점은요, 허리를 쭉 펴고요. 여러분 동작 하나하나 하실 때 바른 자세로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동작을 같이 할 거예요. 아까 했던 팔 동작과 같이 시작. 이십 초 갑니다. 후. 허벅지에 힘으로 앉으세요. 엉덩이 뒤로 살짝 빼시고 허벅지에 자극, 허벅지와 배심으로 제자리로 탄성으로 돌아오세요. 후. 허리 곧게 펴고 후. 후. 그러면 이번에는 함께 합니다. 두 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할 거예요. 준비 사십 초. 바른 자세로 시작. 하나, 배꼽 쏙 집어넣고 셋, 넷, 에이, 둘, 엉덩이 뒤로 빼야지. 둘, 에이, 셋, 넷, 에이, 셋, 둘, 셋, 넷. 엉덩이 뒤로 빼면서 후, 에이. 무릎이 안으로 몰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으, 차. 네, 팔과 등에 힘도 주시고. 둘, 셋, 넷. 수고하셨고요. 네, 그런 다음 브릿지 운동 갈게요. 시작. 후, 후, 후. 약간 바운스 주면서 후, 후. 아, 땀이 벌써 막 많이 나고 있습니다. 허이. 걷기만 갖고는 안 돼요, 여러분. 이렇게 근력 운동, 아주 최소한의 근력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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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덜렁거리지 마시고 속근육을 꽉 잡으세요. 후.
그 다음은 앞에서, 앞에서 허벅지 앞쪽 근육을 사용해서 제자리로 올 겁니다. 네, 이 상태에서 팔을 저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팔은요, 이 운동 여러분 많이 해보세요. 팔 라인 진짜 예뻐져요. 팔 쭉 펴고 이렇게. 네, 이렇게 이십 초 반복할게요. 시작. 가슴 펴고 천천히. 어깨 아프신 분들은 등을 눌러야 돼요. 어깨가 오-, 솟아 올라가기 때문에 어깨가 아픈 거야. 천천히 해주세요. 등을 눌러서 어깨를 내리고 팔, 속구리 꽉 잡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여성기관에 정말 좋은 운동, 배꼽 쏙 집어넣고, 네, 자세가 더 중요해요. 이렇게 쭉 팔 올릴 때 귀 옆에서 팔 쭉 올려서 팔 뒤꿈치를 드세요. 네, 들고 이건 종아리 운동하고 골반 운동 같이 돼요. 사체 운동, 그리고 네, 전신이 늘씬하게 됩니다. 어깨 올라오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네. 발을 떼면서 골반을 같이 드는 거야. 이렇게 발을 떼면서 이십 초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하세요. 그래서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귀 옆에 손, 팔, 네, 무릎 쫙 펴고. 자, 하나, 둘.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다음은 다리 벌리고, 네, 두 번째 발가락 무릎 맞추어서 배꼽 쏙 집어넣고 힙선은, 힙선은 살려야 돼요. 이 상태에서 쭉 앉았다가 이렇게 스윙. 팔은 깍지를 끼고 하나, 둘, 하나, 이렇게 이십 초 갑니다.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하시고요. 등에 올라가는 감각, 골반이 움직이는 감각, 그리고 허벅지 안쪽 감각 느껴주시기 바랍니다. 아, 등 펴고 후. 네, 수고하셨습니다. 브릿지 후, 후, 어깨 내리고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요. 팔 밑에 자극이 가도록. 후, 시원해 아주. 아이고 시원해. 그죠? 후, 땀이 쫙 납니다. 아홉. 네, 수고하셨고요. 그 다음에는 엉덩이선 살려서 두 번째 발가락 맞춰요. 이렇게 앞, 안쪽으로 몰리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배꼽을 중심으로 골반을 하나 이렇게, 이렇게 골반을 스윙하면서 내려갔다가 네, 다시 올라올게요. 이렇게. 아마 힘드실 거예요. 허벅지 안쪽은 평상시에 쓰지 않는 근육이라. 네, 시작했어요. 네, 평상시에 쓰지 않는 근육이라 이렇게 내려갈 때 굉장히 힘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지만 해주셔야 돼.
네, 이십 초만 할게요. 하고 있습니다. 후, 엉덩이선 살려서 후, 이렇게 어, 허벅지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세요. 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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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대로 개구리 스쿼트 들어갈게요. 앉으세요. 그대로 앉아서 엉덩이를 들었다 놨다 합니다. 네, 이렇게 허리 쭉 펴고 이십 초. 네, 허리가 굽혀지면 안 돼요. 굽혀지지 않은 범위까지만 내려가세요. 좀만 앉아도 돼요. 개인마다 스트레칭 그 능력과 근력 능력이 다르기 때문에 네, 조금만 하셔도 됩니다. 서서히 앉는 요 각도를 높이시면 돼요. 네, 쭉, 쭉. 골반 스윙과 개구리 스쿼트를 같이 해볼게요. 같이 해볼게요. 시작. 내려 가서 내려 가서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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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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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펴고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허리 아프신 분들은요 조금만 앉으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조금만 앉으세요. 허리 아프신 분들은 셋 넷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일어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쭉 일어나시고요. 브릿지 시작. 하나 둘 셋 후 후 후. 네, 이십 초 브릿지. 배꼽 쏙 집어넣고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후 후. 이렇게 하면 뭉쳤던 허벅지 근육도 풀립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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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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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와이드 스쿼트 갑니다. 다리 더 많이 벌리고 발끝 바깥쪽으로 해서 네, 앉아줄 거, 앉아줄 거예요. 쭉. 그러면서 후, 상체 운동까지. 네, 이십 초 하고 마무리할게요. 배꼽 쏙 시작. 하나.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말리면 안 돼요. 허벅지 안쪽 근육이 충분히 자극이 가야 합니다. 엉덩이 선은 살려 있어요. 바른 자세에서 후, 등을 조이세요. 후, 팔뚝, 팔뚝 자랑, 뭐? 알통 자랑. <laughs> 후, 후, 어깨 올라오지 않도록. 후, 후, 네, 그대로 버텨줄게요. 하나, 그대로 버티기. 후. 이때 자세 정비를 잘 해주세요. 네. 어, 무릎이 말리, 말리지 않았나? 그대로 두 번째 발가락에 잘 맞았나? 엉덩이 선은 살려 있는가? 배꼽은 튀어나오지 않았나? 등은 눌렀나? 후, 버티기 이십 초만 버틸 겁니다. 허벅지가 짱짱하게 막, 막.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후, 브릿지. 네, 이렇게 처음에 근력이 약하신 분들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하기 어려우실 거예요. 특히 허벅지 근력은 없는 분들이 많아서 처음에 끝까지 안 하셔도 되니까 조금씩 하다가 운동량을 늘려, 늘려가시면 됩니다. 후! 운동량은 개개인으로 차이가 있고 근육량은 근육량도 제대로 차이가 있고, 네, 스트레칭, 유연성도 제, 개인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제 운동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 더 할 수 있겠는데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자기의 능력과 맞게, 어차피 유튜브는 개개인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조정을 하셔야 해요. 하지만 반드시 바른 자세로 해야 한다는 것, 운동되는 근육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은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할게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왼발 뒤로 옆구리. 후, 후. 땀이 정말 많이 나요. 네, 이 운동하면서 반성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허벅지 근육 이 정도뿐이 안 됐나? 맞아요. 허벅지 근육 약해지면 안 돼요. 쫙 골반을 뒤로 눕게 해서 등 뒤로 깍지 그대로 엉덩이를 확장, 무릎은 쭉 펴고. 하, 네, 그대로 개구리 스쿼트 한번 쭉 갈게요. 앉을 때 여러분 많이 앉으려는 욕심에 등이 이렇게 굽으면 안 돼요. 일직선 유지하는 한 그 상태까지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쪼그리고 하나, 팔 뒤꿈치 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발 벌리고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무릎 쫙 펴고 정지. 후. 네, 기지개 한번 켤게요. 하나, 둘, 셋. 한 바퀴 돌리고 둘, 둘, 셋. 네, 두 바퀴 돌리고. 네, 여러분 걷기만 하지 마세요. 이만보걸어도 근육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근력 운동을 통해서 우리 나이 들수록 근육은 저축해야 합니다. 요 정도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처음부터 끝까지 올킬, 그것을 목표로 제가 항상 응원할게요. 거꾸로 몸시계.